안녕하세요. 가장 쉬운 독학 베트남어 현지회화. 자, 오늘은 1강의 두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인칭과 숫자를 배워볼 거예요. 자, 우선 인칭의 1, 2인칭 단수부터 보겠습니다. 페이지 32페이지입니다. 베트남어에서 일반적인 나와 그리고 당신은요, tôi와 bạn입니다. 자, 근데 이 인칭은 실제 대화에서 잘 사용은 안 해요. 책 같은 것에 이 tôi라는 인칭이 실리지만 실제 대화할 때는 나와 너의 관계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인칭들을 사용할 겁니다. 할아버지 뻘이나 지위가 높은 남성 뻘은 ông, ông. 할머니 뻘, 지위가 높은 여성은 bà, bà. 아저씨 뻘, chú, chú. 아줌마 뻘, 아가씨 뻘, cô, cô. 그 다음 조카나 손주 뻘은 cháu, cháu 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잠깐 보시면 할아버지예요. 그리고 손주죠? 자, 할아버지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ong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애기는요, 뭡니까? 그렇죠. cháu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둘의 관계는 ông, cháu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오빠 형 뻘, anh, anh. 언니 누나 뻘, chị, chị. 다음 여자 선생님과 남자 선생님이 있는데 베트남은 선생님에 대한 예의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선생님에 대한 인칭이 따로 있습니다. 이 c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에서 아줌마뻘, 아가씨뻘이라고 보고 왔는데 이렇게 여자 선생님한테도 쓸 수 있는 인칭이라는 거 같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자 선생님 cô, cô. 남자 선생님 thầy, thầy. 그 다음 동생뻘 em, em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그림을 보니까 아까 전에 나왔던 애기가 또 있습니다. 아까 전에 할아버지랑 있을 때는 이 애기가 cháu였습니다. 손주뻘. 자, 근데 지금 만난 사람이 누구예요? 그렇죠. 언니라고 할게요. 언니뻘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언니뻘을 만났을 때 이 애기는 뭐가 될까요? 그렇지. 그렇죠. M이 되는 겁니다. 같은 사람이어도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칭이 바뀐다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이번에는 1, 2인칭 단수 친구 사이에서 어떻게 사는지 볼게요. 친구 사이에서의 나는 북부에서 tớ, 남부에서는 mình. 친구 사이에서 너를 북부에서는 cậu, 남부에서는 bạn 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1, 2인칭 단수 확인해 봤고요. 이번에 페이지 33페이지로 오셔서 1인칭, 1, 2인칭 복수를 보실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청자를 포함한 경우와 청자를 불포함한 경우가 있습니다. 포함한 경우는 chúng ta, 불포함한 경우 chúng tôi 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분 우리 가족 여행 가요 라고 말씀드려요. 듣고 있는 여러분이 우리 가족, 이 우리에 해당이 되나요? 포함되나요? 여러분 포함 안 되죠. 그렇죠? 그럴 때는 제가 chúng tôi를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분 우리 오늘 1강부터 그리고 10강까지 열심히 해봐요 라고 했을 때 이때 여러분이 포함이 되죠. 듣는 여러분이 포함이 됐을 때 이때는 제가 chúng ta 라고 하는 겁니다. 듣는 사람이 포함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chúng ta, chúng tôi가 되는 거고 이 chúng tôi를 조금 더 예의를 갖춰서 낮춰 얘기하고 싶으면 tôi 대신에 em, chúng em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번에 3인칭인데 3인칭 34페이지 오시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고 왔던 그 1, 2인칭 뒤에다가 의 라는 것만 붙여주면은 그, 그녀라는 의미가 됩니다. 되셨나요? 자, 이번에 숫자로 넘어갈게요. 숫자 36페이지로 오십시오. 자, 우선은 0부터 10까지 볼게요. 0부터 không, không, 1, một, một, 2, hai, hai, 3, ba, ba, 다음 4, bốn, bốn, 5, năm, năm, 6, sáu, sáu, 7, bảy, bảy, 8, tám, tám, 9, chín, chín, 10, mười, mười. 그렇죠. 자, 이렇게 0부터 10까지 살펴봤고 우리는 숫자 규칙으로 넘어갈게요. 숫자 규칙 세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15 이상부터 1의 자리에 5는 nam이 아니라 lăm이라고 합니다. N이 L로 바뀌어요. 15, 25, 35, 45, 55, 65, 75, 85, 95에 있는 이 5들이 다 뭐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lăm이 돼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규칙, 20 이상부터 10의 성조가 mười 없어져요. 원래 10을 우리가 mười라고 했는데 20 이상부터는 10의 성조가 사라집니다. mười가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규칙, 20일 이상부터 1의 자리에 1이 성조가 một에서 một으로 올라가는 성조로 바뀌어요. 20일, 30일, 40일, 50일, 60일, 70일, 80일, 90일 다 뭐란 얘기예요? 그렇죠. Một 올라가는 성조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기 있는 세 가지 규칙까지 적용을 하면 우리가 99까지 말할 수 있고요. 자, 이제 100부터 큰 단위는 어떻게 얘기하냐? 37페이지에 볼게요. 자, 100단위는요. Trăm, trăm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는 그냥 100이라고 하잖아요. 베트남에서는 1까지 읽어줘야 돼요. 그러면 1이 뭐예요? Một이니까 어떻게? Một trăm, một trăm. 200은 뭐예요? 2가 뭐였죠? Hai trăm, hai trăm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100이고요. 자, 1000 단위는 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Nghìn, ngàn 두 가지예요. 이거를 숫자 뒤에 붙여주면 돼요. 자, 1000이니까 1천이죠. 그럼 어떻게? Một nghìn, một nghìn. 마찬가지로 1 읽어주고 nghìn 해야 됩니다. 그럼 2000은 뭘까요? 2000은 그렇죠. 2 읽고 hai nghìn, hai nghìn 이라고 해주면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 만 단위와 10만 단위를 보실 텐데 만 단위와 10만 단위는 뒤에 0 3개를 끊고 앞에 읽고 뒤에를 nghìn이나 ngàn으로 읽으시면 돼요. 자, 그럼 만 볼게요. 만. 0 3개 끊고 앞에 뭡니까? 10이죠. 10을 우리가 앞에서 뭐라고 배우고 왔어요? 10이 뭐예요? Mười. 해놓고 뒤에 nghìn 하면 되는 겁니다. Mười nghìn. 이게 바로 만이에요. 자, 그럼 2만도 볼까요? 2만. 2만은 0 3개 끊으니까 앞에 20 남았죠? 20하고 1000 읽으면 돼요. 20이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Hai mươi가 돼야 됩니다. 자, 20은 20 이상부터 성조가 없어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hai mươi라고 하고 그 다음에 nghìn, hai mươi nghìn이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0만 단위로 넘어올게요. 10만 단위는 역시 0 3개 끊고 앞에 읽고 뒤에 nghìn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10만이면은 앞에가 100이겠죠? 자, 100 읽고 nghìn 읽으면 되니까 100이 뭐예요? Một trăm 하고 nghìn, một trăm nghìn 하면 되겠고, 자, 20만이다 그러면은 200 읽고 nghìn, 20, 200이 뭐죠? 그렇죠. Hai trăm 하고 hai trăm nghìn 하면 20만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만 단위와 10만 단위를 읽어주면 되겠고요. 자, 100만 단위는 단위가 따로 있어요. Triệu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100만은 역시 앞에 숫자 1 읽어줘야 되니까 어떻게? Một triệu 하면 되겠고, 200만 어떻게? Hai triệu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큰 단위 숫자까지 확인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숫자 0 읽는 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37페이지 아래 보시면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일반적으로 숫자 0은요, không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전화번호 얘기할 때 이럴 때는 그냥 không 하면 되는데, 자, 10의 자리에 위치한 경우 그리고 100의 자리에 위치한 경우에 이 이름이 각각 있습니다. 10의 자리 경우는요, 0을 linh 혹은 lẻ라고 해야 돼요. 자, 그러면 3501 이걸 어떻게 읽냐면 우선은 3000부터 읽을게요. 3000이 뭐냐? Ba nghìn, 이게 3000이죠? 3000. 그 다음 500, 500, năm trăm. 500 읽어주고, 보니까 10의 자리에 0이 있어요. 10의 자리에 0이 뭐라고요? 그렇죠. Linh 하고 맨 끝에 1 뭡니까? Một 해서 이렇게 10의 자리 0을 linh으로 읽었구나. 혹은 lẻ라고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100의 자리에 위치한 경우에 얘를 뭐라 그러냐? Không trăm, không trăm이라고 합니다. 0백이라고 읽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1030을 어떻게 읽냐면 우선은 1000이라고 먼저 읽을게요. 1000이니까 어떻게? Một nghìn, 1000 읽어주고 100의 자리 0을 뭐라고요? 그렇죠. Không trăm. 0, 100 읽어주고 30 묶어서 읽습니다. Ba mươi. 이런 식으로 100의 자리에 0은 không trăm이라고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 1강에서는요, 베트남어 모음, 자음, 성조, 인칭, 숫자까지 배워봤습니다. 자, 우리 그럼 이제 2과부터 베트남어 회화, 문법, 듣기, 쓰기와 관련 내용이 나오거든요. 자, 우리 2과에서 뵙도록 할게요.